예! 붕어빵 틀. 오, 이거 뭔가 이상한데? 아, 뜨거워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간식으로 붕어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한국에서 붕어빵 만들 수 있는 키트를 공수를 해왔거든요. 그래서 오늘 간식으로 붕어빵을 먹어볼 겁니다. 일단 반죽을 먼저 해줄 건데 제가 이 붕어빵 믹스를 한국에서 얻어왔거든요. 이게 일단 물 280g에 믹스 200g. 그래서 물을 280g을 여기다가 해놨고 이제 가루를 섞어볼 겁니다. 와, 넘친다. 174, 174 일단 넣고 25. 됐다, 됐다. 25g. 섞어, 섞어. 반죽 색깔 나온다. 집에서 붕어빵 해먹는 거 처음이네. 예. 아, 이 정도면 된 것 같다. 이제 다시 설명서를 읽어봐야지. 그릇에 믹스와 물을 넣고 잘 풀어준 다음에 붕어빵 틀에 식용유를 발라줍니다. 식용유 대신 저는 버터를 발라볼까 생각해요. 버터 하면 더 맛있겠지? 약불로 빵 틀을 앞뒤로 가열시킨 뒤에 반 정도까지 부은 후 속재료를 넣고, 속재료는 일단은 팥 넣어보려고요. 팥이 오리지널이니까 이거 한국마켓 가서 샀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넣기 쉽게 짤주머니를 이 집락백으로 해서 만들어줄 거예요. 와, 됐다. 속 됐고 반죽 됐고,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붕어빵 틀. 이제 구우러 나가보겠습니다. 집 앞 바베큐 그릴에서 구워볼 거예요. 집에는 인덕션이라 이거는 또 불맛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해보겠습니다. 어? 비 오나? 이게 맞나? 오, 괜찮은 것 같은데? 어떻게 해야 되지?
이제 반죽 다 넣고 팥을 중간에 한번 넣어볼게요. 나의 짤주머니. 일단 처음이니까 팥은 좀 적당히 넣어봐야겠다. 다시 덮어야겠지? 짠. 첫 번째 시도. 얼마나 있어야 되지? 일단 시간을 얼마나 해야 될지 몰라서 조금 냅뒀다가 열어보고 상태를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? 어? 와, 반죽이 흘러나오고 있어요. 잘 익고 있다는 뜻인가? 좀 뒤집어 볼까? 엄청 큰 개들 나왔다. 이웃들 개인데 쟤네둘이 진짜 엄청 커요. 우리 또르가 맨날 쟤네 보고 엄청 짖는데. 이게 막 많이 뒤집으면 안 되나? 열어볼까? 원래 있던 대로 다시 돌려서 열어보겠습니다. 엄마, 엄마? 오, 이거 뭔가 이상한데? 아직 그냥 생 반죽인데? 엄청 오래 해야 되는 건가? 얘를 좀 닫아볼까? Hi.
Hi, how are you guys?
How are you?
Pancakes?
Yeah, we're trying.
Oh, smart. Oh, good for you.
<laughs> 저분은 저만한 사이즈 개 2마리 키우거든요. 그래서 맨날 번갈아 가면서 산책 나와요. 아니, 이게 생각보다 너무 안 익었네. 고기 구울 때는 되게 빨리빨리 익던데. 어머, 씨, 깜짝이야. 저기 나왔다. 두 번째 개. 다시 한번 열어볼까? 오, 아까보다 좀 잘 됐다. 나 아직 좀 허해서 조금 더 기다려보겠습니다. 지금 동네 사람 다 나오네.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구만.
Hello.
Hello. 다 됐나? 아니, 안 됐네. 왜 이렇게 허옇지? 약간 노릇노릇하게 돼야 맛있어 보이는데? 좀 더 기다려보겠습니다. 날 좋다. 저 요 며칠 계속 비 왔다가 진짜 하늘에 구멍 뚫린 줄 알 만큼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. 근데 오늘은 날씨가 좀 맑아가지고 개 키우는 사람들 다 나오는 것 같아요. 우리 또루도 데리고 나와야겠다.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 뭔가가 이상해요. 아니, 왜 이렇게 허해? 팥을 너무 많이 넣었나? 왜 이렇게 팥이 다 이렇게 튀어나왔지? <laughs> 붕어빵에 여드름 난 것 같아. 일단은 끝까지 다 익혀보겠습니다. 아직도 하얘요. 진짜 지나다니는 사람 많네. 아, 붕어빵이 좀 잘 되면 팍팍팍팍 만들어서 좀 나눠주고 이러는 건데. 거의 한 10분째 굽고 있는 것 같은데.
아무 냄새 안 나요. 아니, 이게 직접적으로 불이 안 닿고 약간 그 열로만 해서 좀 오래 걸리나? 오, 조금씩 노릇노릇해진다. 아, 그냥 진짜 엄청 오래 걸리나 보다. 어쩔 수 없이 더 기다려보겠습니다. 큰일 났어요. 여긴 지금 꼬리가 <laughs> 떨어졌어. 꼬리 분리. 그래도 조금 노릇노릇해지니까 조금 모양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. 뭔가 바람 타고 이제 좀 좋은 냄새가 올라오기 시작해요. 뭔가 제대로 익고 있는 것 같아. 한번 볼까요? 노릇노릇해졌다. 와, 붕어빵 안에서 막 꿈틀꿈틀 내 안에 엄청 뜨거운가 보다. 약간 팥이 용암처럼 달궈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 꼬리가. 아, 꼬리에 팥을 넣으면 안 되나? 원래? 꼬리가 절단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쪽도 좀 잘 익어가는 것 같은데? 조금만 더 해놓고 더 노릇노릇해질 때까지. 아니, 이 스피드로 붕어빵 몇 개 못 먹겠는데? 오, 야! 이거 보세요. 잘 됐죠? 아, 이쪽보다 이쪽에도 이쁘다. 짠! 안에까지 잘 익었나? 아, 뜨거워. 오, 뜨거워. 아, 일단 되게 바삭바삭. 이런 거 뜯어먹는 게 또 맛있는데. 근데 붕어빵 먼저 먹는 부위 있잖아요. 머리파가 있고 꼬리파가 있는데 저는 꼬리파입니다. 아, 뜨거워. 맛있어. 팥이 맛있구만. 다음 걸 또 해놔야지. 라운드 2. 반죽이 별로 안 남았어요. 한 하나 정도 더 나올 것 같은데 반죽이? 일단 오늘은 처음으로 해보는 거니까 5개만 만들어봐요. 팥이 맛있긴 한데 뭔가 초콜릿 넣어도 맛있을 것 같고. 와, 김 나는 거 봐. 오, 짱 뜨거, 짱 뜨거. 오늘 이웃들이 많이 지나가네. 그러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볼까요?
뭐지? 오, 오. <laughs> 잘 되고 있다. 점점 늘고 있어. 벌써 노릇노릇해졌네요. 쟤는 왜 이렇게 꼬리가 작지? 보자. 오, 이거 잘 됐다. 잘 됐어요. 오, 짠. 아, 이거 냄새 진짜 좋다. 아니, 얘는 왜 꼬리가 이렇게 됐을까? 아무튼 마지막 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오오오오. 난리 났네. 와, 팥 터지고 난리 났어요. 어떡해. 아, 이게 좀 장비가 더 좋아야 될 것 같아. 뭔가 짤주머니도 더 팍 짤 수 있게 안 터지게 좋은 게 필요한 것 같고, 또 나중에 브루스타에다가 해봐야겠다. 이게 불이 직접적으로 팍팍팍팍 안 다니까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. 오, 개미, 개미. 큰일 날 뻔했네. 오호, 오, 오, 오. 진짜 잘 됐어. 엄청 잘 됐죠? 반대쪽 상태는 어떤지 볼까요? 아, 아직 반대쪽은 좀 덜 익었네. 짠! 이거 두 번째 했던 거. 이것도 잘 됐어요. 맛있겠죠? 아, 이게 한쪽 면은 좀 예쁘게 되고 한쪽 면은 <laughs> 이렇게 되네. 무슨 기술이 있을 것 같은데. 야, 마지막 붕어빵 완성! 아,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팥이 튀어나왔지? 아무튼 들어가서 이제 마실 거 준비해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또 먹어보고 싶은 걸 인스타로 저장을 해놨거든요. 따라해 먹어봐야지. 아, 제가 원래 그 말했던 먹어보고 싶었던 레시피 하려고 제가 이 황설탕까지 사놨거든요. 근데 냉장고 보니까 우유가 없어서 그건 지금 못할 것 같고, 그다음에 제가 저번에 태국 갔다가 사온 믹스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Thai tea milk tea 해먹으려고요. 이거 하나 넣고 뜨거운 물 붓고 좀 기다렸다가 우러나면은 집에 오트 밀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오트 밀크 넣고 설탕 조금 넣고 붕어빵이랑 먹을 거예요.
맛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끝! 안녕!